네, 전국에 계신 경륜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경륜 7월 12일 토요 경주. 그래도 절묘하고요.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우선 여러분 7경주, 9경주 이런 편성들이 배당에 나올 공간이 있습니다. 우선 7경주를 볼게요. 이 편성은 우선 질주 본능에 지칠 줄 모르는 지구력을 보유한 안재용 선수가 있습니다. 안재용은 자신 스스로가 레이스를 주도하는 스타일이에요. 누구를 이용하기보다는 자신이 직접 총대를 맨다는 뜻입니다. 당연지사 요즘 의기소침해 있는 유경원 선수가 마크를 유지하는 가운데 4번 뒤에 붙고요. 파업 연대로 7번 되는 1번이 포진하는 유돈 퇴피 직전의 파업줄입니다. 비파업은 당연지사 신인 김태환이가 2번 김형모, 그리고 그 뒤에는 5번 이규봉, 그리고 3번 조창인 선수가 가세하면서 유돈 퇴피 직후 나오느냐 못 나오느냐 싸움이에요. 나오게 되면은 김태환의 조력에 의해서 2번이 머리치기 딱 좋습니다. 그럼 여기에 2번, 5번까지 넘어갔다고 쳐요. 줄을, 비팝줄을 퇴피 직후에 나와서 이렇게 줄을 만들었다고 쳐요. 그래도 이 편성에서 6번이 조력을 하면은 전일 뭐 낙차가 일어났던 경주죠. 3명이 낙차를 아주 심한 낙차했어요. 심한 낙차를 했는데 불구하고 이 6번 시속은 11초 45대 시속입니다. 손재우 선수의 전성기 기량일 때 11초 45예요. 2번이 따먹기 좋죠. 김영문은 전일 직선주로 30m에서 역주를 통해서 11초 13대로 다 대가리를 쳤습니다. 몸 상태 최상이라는 뜻이죠. 이렇게 6번이 유도원 퇴피 직후 6, 2, 5까지 넘어와서 줄을 만들더라도 6번은 조력만 할 뿐이고 2번이 대가리예요. 이때 BS 구간에서 안재영 선수가 가세하면서 5번은 뭐 걸림돌이 아니에요. 무빙을 타면서 힘으로 밀고 들어오는 안재영 선수가 될 것입니다.
이때는 비파업 줄리 첫 번째로 유던 퇴피 직후 나와서 줄을 만들었을 때는 2번이 머리치기 좋아요. 이때는 2, 4, 6, 3쌍 쌍복입니다. 3쌍 쌍복 2, 4, 6이 기본 경주권이에요. 이게 경주 팁이 딱 두 가지죠. 퇴피 직후 6번이 2번을 붙이고 비팝 5, 4번, 비팝 5번까지 끌고 나와서 줄을 만드느냐. 이 줄을 만들었을 때는 김형모를 위한 게임이 되면서 2, 4, 6이 된다. 이렇게 될 수 있고요. 만약에 6, 2, 5가 안 나오고 유돈이 퇴피 됐을 때 6번이 1번 뒤에 있겠죠. 그러면 이 6번이 어디서 힘을 쓰느냐? 백선에서 힘을 씁니다. 백선에서. 이 코너 지나서 백선에서 젖히기를 시도해요. 이때는 김태환이가 안재용이가 이끄는 파업라인을 못 넘어갑니다. 11초 43대 시속으로 백선에서 젖히기를 할 때 안재용은 힘이 남아있어요. 맞젖히기를 시도하면서 밑에서 응수, 포스업을 합니다. 그러면 가만히 유경호는 4번 뒤를 마크할 뿐이에요. 6번은 흘러요. 여기서 1번이 요 마크 유지가 되겠느냐. 차가 약간 벌어지면 2번이 진로 변경하면서 7번 뒤로 내려앉아요. 요게 관건이에요. 첫 번째로 6, 2, 5라는 비팝 줄리 유던 퇴피 직후 나왔을 때는 빅아이 2, 4, 6, 3쌍 쌍복이 나오고요. 그렇지 않고 6번이 퇴피 직후 승부수를 던지지 않고 반주전 2코너에서 백선 젖히기를 시도한다고 했을 때는 6번은 아예 없습니다. 7번이 그래도 4번을 마크해요. 차가 벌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럼 4번은 이 구간에서 3코너까지 김태환 정도는 포스업으로 밀어냅니다. 충분히 젖히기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럼 물러나죠. 밀리죠. 이때 3위권에서 1번 이길섭이가 7번 뒤에 차를 붙이고 있어야지. 요 4, 7 땡길 때 차가 벌어지면은 6번 뒤에 있던 김형모가 진로 변경을 꾀하면서 1, 2 들어와요.
그래서 이때는 472, 471로 떨어져요. 여기서 471 차권도 확률이 50% 됩니다. 그리고 472 3쌍이 471 3쌍과 노릴 가치가 있다는 뜻입니다. 7경주는 제 예상에서 빗나가지 않습니다. 절대적으로 제 예상 세 가지 팁에서 나옵니다. KP 직구 6번, 2번이 넘어와서 5번까지 넘어와서 줄을 만들게 되면은 역으로다가 안재영 선수가 2코너 지나면서 힘을 쓰기 때문에 5번은 안재영이가 눌림목을 주면서 무빙 타면서도 5번은 가둬요. 이때는 2번이 4번과 3코너에서 만나면서 힘을 쓰면서 무빙 타고 같이 들어오는 상태예요. 그래서 2, 4, 6, 3쌍 쌍복이 거의 유력시 된다. 그렇지 않고 2번과 6번이 넘어오질 않고 6번 김태환이가 2코너 이후 백선에서 젖히기를 시도한다고 했을 때는 아예 김태환은 고려 대상이 아니다. 이땐 줄의 힘으로 4번을 7번이 못 따요. 유경원 선수는 아직까지 정상적인 컨디션을 찾지 못했습니다. 전작년도 몸이 좋아졌고 이기호도 몸이 매우 좋아졌는 월평팀의 선수들인데 이 유경원 선수는 아직까지 몸이 정상적인 몸 상태로 올라오지 않았어요. 아무리 봐도요. 그래서 마크 유지하는 정도가 최선이다. 그러면 이 줄의 힘으로 4번이 포섭을 하면서 6번 젖히기를 막아냅니다. 이때 4번 뒤에 차를 바짝 붙이는 7번이고요. 1번은 약간 벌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진로 변경을 꾀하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진로 변경 꾀하는 초식. 여기서 1번이 차를 붙였을 때는 4, 7, 1로 빠져나가는데 1번이 차가 조금만 벌어져도 눌림목에 걸려요. 4, 7, 2 차권, 4, 7, 1 차권. 그 확률은 5대5다. 그래서 이 편성은 4, 7, 2와 4, 7, 1 두 장이 완전히 주력 반갈라 차권입니다. 다만 2, 4, 6, 1에는 3쌍 쌍복 차권, 쌍복도 4.4배가 보장되고요. 3쌍 2, 4, 6은 7.6, 8.5까지 나올 거예요. 2번이 머리라는 이유로.
요 246도 구매를 해야 돼요. 어쩌면 246도 노릴 가치가 있어요. 넘어오기만 하면 246으로 꽂혀요. 유던 퇴피 직후 넘겨주고 타면은 4번이. 근데 안 넘겨주고 타면은 47 조합 프로그램이 2번, 1번이다. 이 두 장을 5대5로 반 가려면은 주말 경주, 이 경주에서 먹고 구경주에서 다시 엎어친다면은 승산 있는 주말 경주가 될 것이고요. 잘 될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주말 휴일간 고배당 조준사격 제대로 여러분께 작품을 만들어서 안내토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